음식은 예방의학이다. 대단한 철학도 없어요. 오늘 또 한 가지 배웠다. 내일 모레면 70이잖아요. 여기 서교동에서만 재밌게 놀려고요. 현대제철 사우 여러분, 안녕하세요. 진진 왕육성입니다. 대중한테는 너무 접근하기가 어려운 장소였어요. 언젠가는 제가 금전적으로 구애 안 받고 제 마음대로 그 호텔 음식을 대중한테 선사할 수 있는 기회를 한번 생각해 봤어요. 오래전부터. 근데 마침 제가 인생 이막을 살게 돼가지고 꿈이라고 그럴까? 실현하게 된 거죠. 요리사가 실력이 안 좋으면 재료라도 좋은 거 써야 된다. 근데 실력도 없고 재료도 나쁜 거 쓰면요, 빵점. 음식이라는 것은 사실 재료 좋으면은요, 일단 50%는 먹고 들어갑니다. 그 나머지는 이제 요리의 기법에 따라서 그 재료의 맛을 극대화시키는 것 뿐이지, 그런 차원에서 저는 재료를 좋은 거 강조하고, 원가 차원에서는요, 인테리어 투자를 안 합니다. 권리금 있는 가게를 안 합니다. 임대료 비싼 가게를 안 합니다. 거기에서 절약한 경비 부분을 재료에다 투입을 합니다. 일단은 생존의 도구고 행복을 기부하는 도구가 됐어요. 물론 무상은 아니지만 <laughs> 작은아마 행복을 선사할 수 있다는 자체에 굉장히 기쁘게 생각하고, 중식 셰프들 좋은 여건에서 근무할 수 있고 조금 더 좋은 대우를 받을 수 있는 환경을 제가 만들었기 때문에 그것도 참 만족하고 요리를 통해서 <laughs> 얻어진 거 아닌가 싶어요. 저는 요리 배우는 도중에 굉장히 진짜 행복했어요. 기술만 배울 수 있으면 나는 무조건 행복했어요. 그냥 오늘 무슨 요리를 배웠다, 그럼 그날은 진짜 정말 행복해요. 저한테는 그게 제일 큰 보상인 것 같아요. 오늘 또 한 가지 배웠다. 성공을 향한, 목표를 향한 조금 더 가까워졌다. 그런 느낌이죠. 말하자면 출근하는 게 즐거웠어요. 9시에 출근 시간이 정해져 있어요. 근데 저는 6시 반 가게 문 앞에 서 있는 거예요. 문 열 때까지. 나머지 시간 여유가 있어야 제가 또 배울 거 아니에요. 잠자는 시간 빼고는 전부 다 투입했다고 보시면 돼요. 그 생활이 행복했어요. 요리 입문할 때부터 제가 이런 책을 본 적이 있어요. 음식은 예방의학이다. 의사는 될 수 없지만 요리사로서 제 음식을 먹고 좀 더 건강하고 행복하고 이랬으면 좋겠어요. 현대제철 사우 여러분, 새해에 맛있는 음식과 함께 좋은 시간 만드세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